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사고팔고놀자TV입니다. 다같이 기분 좋으시죠? 네, 8월 첫날입니다. 예. 어쨌든 간에 8월 첫날 거래일 씨젠이 상승으로 마감할 것 같습니다. 오늘 시가는 7만 600원인가요? 네, 이렇게 시작을 했다가 고가는 73,700원까지 갔었고 조금 밀렸습니다만은 지금 동시호가는 72,000원으로 들어간 상태입니다. 씨젠이 최근 2주 동안 상당히 이 분위기가 안 좋았었죠. 2주 동안 분위기가 안 좋았던 게 아니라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7월 달에는 거의 한 20% 이상이 하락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어쨌든 간에 오늘을 시작으로 8월 달에는 좀 더 긍정적인, 높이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였죠. 지난주 초, 지지난주 후반인가요? 네, 미국 CDC에서 발표한 내용을 우리나라 그 기레기가 자기 나름대로 잘못 해석해서 기사를 내놓는 바람에 씨젠도 너무도 어이없는 그런 하락을 맞았던 기억이 있으실 겁니다. 보다 명확한 기사가 오늘 났었는데, 이 기사대로만 잘 된다면 씨젠이 또 다른 상승의 돌파구를 찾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기사 함께 보시면서 여러분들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CDC가 코로나19와 인플루엔자, 독감 바이러스를 함께 검출할 수 있는 멀티플렉스 진단키트 사용을 권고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씨젠과 코젠틱메드, 또 수젠텍 등 멀티플렉스 진단키트를 개발한 국내 업체들도 향후 우호적인 여건이 조성될 가능성이 크다고 이 기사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데 이 기사를 지난주에 그 기레기가 자기 나름대로 이 공매 세력에게 돈을 먹었는지, 이 내용을 거의 무슨 이 PCR 검사를 전격적으로 취소하는 것처럼, 그렇게 기사를 내가지고 아주 이 씨젠 주주분들을 비롯해서 PCR 제품의 이 주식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아주 멘붕을 갖다 줬습니다. 자, 1일 진단키트 업체에 따르면요, 최근 CDC가 미국 식품의약국 FDA에 오는 12월 31일 이후 분자진단 방식으로 CDC가 개발한 진단키트의 긴급 사용 승인 요청을 처리할 예정이라는 공문을 연구실들에 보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해당 진단키트가 코로나 초반에 나온 제품이어서 지금 이 변이 상황에는 부적절하다고 판단을 했죠. 자, 이 같은 결정을 내린 것으로 당시와 달리 지금은 FDA 승인을 받은 진단키트도 많다 보니까 이 중 다른 제품을 선택해 쓰라고 사전 공시한 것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CDC가 공문에서 이 대체품이 지나면 좋을 조건도 제시했는데 이 코로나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를 검출하고 차이를 알 수 있는 멀티플렉스 제품 도입을 권장한다는 것입니다. 이 코로나가 장기화되고 인플루엔자 유행을 앞둔 상황에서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려는 멀티플렉스 진단 키트가 유용하다고 판단한 결과겠죠. 자, 이에 따라서 이 멀티플렉스 진단 키트를 보유한 국내 업체들, 대표 업체 어디? 여러분들 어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어디요? 수젠텍? 씨젠입니다. 씨젠. 네. 멀티플렉스 대표 제품 씨젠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 멀티플렉스 진단 키트를 보유한 국내 기업들 이 반사이익을 볼 개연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직간접적 수에 이 분자진단, 신속진단, 항원, 항체 모두 있을 전망이라고 내다봤는데, 진단키트는 크게 분자진단, 씨젠 같은 회사죠. 그리고 신속진단 방식으로 나뉘는데, 이 중 분자진단은 코로나 확진 판정을 내릴 수 있고, 신속진단은 어디까지나 보조 수단으로 진단까지 가능한 제품을 이야기합니다. 이 내용대로만 이 또 긴급 승인 이 멀티플렉스 제품에 대해서 허가가 난다고 하면 저는 씨젠이 상당히 될 가능성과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러려면은 좀 안타깝지만도 지금 이 델타 변이가 쉽게 잡히지 않고 이게 찬바람이 부는 이게 가을과 겨울까지 계속 이어진다면 분명히 그 전에 이 멀티플렉스 제품을 긴급 사용 허가를 내어줄 확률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씨젠이 작년 멀티플렉스 이 제품을 개발했죠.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 그리고 독감 바이러스, 이 중증 호흡기 증후군 바이러스를 동시에 검출해낼 수 있는 제품을 만들어냈는데 작년 6월이었습니다. 유럽, 그리고 올해 1월 한국에서 인허가를 받은 후 현재는 미국에 이 긴급 사용 승인을 진행하고 있죠. 특히 이번 달에 그 미국 바이오 진단 장비 기업이었죠. 바이오라드와 FDA 공동 승인 현지 유통 계약을 맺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물론 이 씨젠에서 개발한 독감과 그 다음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동시 진단할 수 있는 이 동시 진단 키트가 미국에서 FDA 승인이 긴급 승인이 난다고 해도 상한가가 3방 4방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어느 정도 한 12만 원, 13만 원대 주가가 안정적으로 자리하는 데 있어서는 아주 굉장히 확률적으로 높아 보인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타 제품도 우수한 제품이 많이 있겠습니다만은 씨젠의 기술력과 이 제품력이 전 세계에서 많은 나라들이 인정을 하고 있거든요. 그 가운데서도 미국에서는 빨리 어쨌든 간에 코로나를 잡아야 되고 경제를 안정시켜야 되기 때문에 다른 타사 제품보다도 개발한 지도 꽤 시간이 좀 됐고 그만큼 제품력도 있고 인정받는 씨젠이 선택될 가능성이 저는 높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미국에서 걱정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와 독감 바이러스 동시에 이게 만약에 이게 퍼져나간다고 하면 상당히 더 골치 아픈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지금이 이제 8월이죠. 9월, 10월, 11월 찬바람이 불기 전에 3개월, 늦어도 4개월 안에는 어떠한 정확한 됐다 안 됐다의 방향성이 만들어지겠죠. 자, 그리고 이 미국 백악관 최고 의료 고문이죠. 앤서니 파우치 박사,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미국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다시 확산이 되면서 당분간 확진자가 늘겠지만 전국적인 봉쇄가 재현될 정도는 아닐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한다고 했는데 어디까지나 예상이고요. 이 델타 변이가 지금 속도로 계속 이렇게 퍼져나가게 된다면 백신을 접종하는 속도보다 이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퍼져나가는 속도가 훨씬 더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국적인 봉쇄 조치가 또 한 번 내려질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미국 CDC에 따르면 미국인 1억 9천만 명 가운데서 57.7%가 백신을 1회 이상 접종을 했는데 2회 접종한 환자는 1억 6,400만 명, 거의 50%에 육박하지요. 자, 다만 이 파우치 소장이 델타 변이 확산으로 확진자가 늘어가지고 앞으로 상황이 나빠지고 고통은 더 커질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그러면서 백신을 맞으면 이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이러면서 백신을 계속해서 접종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이 또 돌파 감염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물론 어느 정도 중증으로 가는 것은 예방이 될 거라고 지금 데이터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돌파 감염은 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돌파 감염까지 끝내 못 막아낸 상황에서 찬바람이 분다 이러면 당연히 씨젠 제품을 또 하루라도 더 빨리 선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만약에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외국인들이 확실히 정보가 더 빠르거든요. 만약에 미국의 FDA 씨젠 제품, 멀티플렉스 제품에 대해서 이 긴급 사용 승인이 날 것 같다라고 하면 이 친구들이 더 먼저 그 정보를 알기 때문에 주가는 더 먼저 상승하는 모습으로 보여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그런 경험은 제가 많이 해봤습니다. 예전에 그 헬릭스미스라는 제품, 이 그 미국에서 3상이 진행이 되는 가운데 아직 결과가 안 나왔는데도 외국인이 미리 자꾸 파는 모습이 나왔거든요. 그런데 혹시나 했던데 역시나 정보가 빠르더라고요. 3상 승인이 잘못되는 바람에 주가가 두 방인가 하한가를 맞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외국인들이 어떤 포지션을 취하고 주가가 어떻게 되느냐, 요것을 빌미로 미리 이게 승인이 날 것 같다 안 날 것 같다에 대한 정보는 어느 정도 캐치가 100%는 아닙니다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가능할 것이다 라는 게 저의 그 경험치이기도 합니다. 자, 부디 하루빨리 미국 그 FDA에서 그 긴급 사용 승인이 나서 그런 좋은 소식이 들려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급을 좀 보면요. 결국 종가는 71,900원으로 끝이 났습니다. 2.71% 상승했고요. 개인이 오늘 16만 7천 주가량 매도를 했고, 외국인이 계속 뭐 하루 팔고 하루 사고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13만 3천 주가량 매수가 들어왔고, 아무래도 이 매수는 제가 볼 때는 요게 공매도를 상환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는데 이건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기관이 또 33,000주 매수, 또 금융투자도 31,000주 매수, 뭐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가 들어온 날이었습니다. 그런 것 치고는 좀 많이 오르진 못했네요. 그리고 보험과 투신이 소량 매도를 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어쨌든 간에 뭐 사모펀드와 기타 범위 내에서도 매수가 소량 들어왔는데 오늘 수급은 나름대로 뭐 나쁘진 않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외국인이 하루 팔고 하루 사고 하는 모습에서 내일은 또 매도를 하면 얼마나 할지, 아니면 반대로 이 매수세를 계속 이어갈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8월 첫날 시작된 오늘 증시에서 씨젠의 흐름은 뭐 나쁘진 않았다. 이번 달에는 8월 말까지 전체적으로 평가했을 때 한 30%에서 50% 이상 상승하는 그런 씨젠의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장 발빠른 소식을 전달해 드리고 있는 주식사고팔고놀자TV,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멘탈 관리 잘 하십시오. 좋은 날이 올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